안녕하세요. 인덕원 삼천사복지재단에서 책임 운영하는 대조노인복지관입니다. 우리 복지관에서는 십일월 이십일 이천이십사 년 대조동 주민자치회 참여예산 사업으로 대조동 주민센터와 연계하여 반려식물과 함께 마음 나누기를 진행하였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어르신들의 정서적 안정과 스트레스 해소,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마련되었으며 어르신 삼십 분과 함께 반려식물을 건강하게 기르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어르신들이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도록 심는 순서를 자세히 설명해 드렸는데요. 테이블야자, 무니아이비 반려식물을 화분에 마사토와 배양토를 적절히 섞어서 심어주었으며 색자갈과 피규어를 이용하여 작품을 완성하고 식물과 교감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우리 어르신들의 작품 자랑합니다.
반려식물을 만들면서 스트레스도 해소되고 마음이 편안해지는 시간이었습니다.
프로그램을 통해 마음의 힐링을 얻고 삶의 활력을 느끼셨기를 바라며 앞으로도 어르신들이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 생활을 보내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건강한 노후 생활을 지원하는 대조노인복지관이었습니다.